안녕하세요. 나눔 경영 실천하고 있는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오늘은 제2회 중고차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일단 당첨자분을 이제 발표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1회 때에 비해서 이제 좀 더 투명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박스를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박스에는 이렇게 밀봉을 다 해둔 상태고요. 이렇게 밀봉을 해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보다 좀 투명하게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응모를 해주신 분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총 이제 응모해주신 분은 이제 70분이 더 넘으셨는데, 이제 저희가 원래 이제 기준에서 이제 부합되시는 분들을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총 지금 이제 53명, 총 이제 53분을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일단 이제 당첨을 하기에 이제 앞서서 먼저 말씀드리면은 딜러분들은 당연히 제외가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응모 이제 당첨이 되신 분들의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차량 저희가 이제 신청 게시글 이제 작성하실 때 이제 말씀드렸던 주의사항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일단 그러시면은 저희가 다시 이제 이름표 다 접어가지고 한번 넣는 것까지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응? 그렇지. 지금 이거는 다 밀봉이 돼 있는 상태고요. 지금 바로 찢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찢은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모든 준비가 다 끝나셨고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지금 들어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보다 투명한 이제 당첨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드렸던 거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당첨되시고 난 이제 분들께서도 이제 당첨이 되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당첨자분 외에 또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또 더 이제 4분 정도를 더 이제 추첨을 해드릴 건데요. 왜냐면 이제 처음에 이제 당첨되셨던 분하고 연락이 안 되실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다음 이제 차선으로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당첨자분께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한 분 이제 당첨자분을 발표를 하고 그 다음에 다 이어서 또 4분을 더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게 아무래도 투명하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풀샷으로 이제 쭉 진행하는 거에서 저도 더 많이 긴장되고 떨리고 그러는데요. 일단은 이제 밑에 쪽에서도 이제 다 같이 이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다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은 3시 57분이시고요. 4월 11일 3시 57분입니다. 이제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정말 너무 떨리는데요. 어떤 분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숑. 네, 축하드립니다. 달콩 알콩 아빠님입니다. 네. 일단은 1차적으로 저희가 당첨자분을 뭐 달콩 알콩 아빠님께서 일단 되셨는데요. 저희가 먼저 한번 연락을 해보고 이제 만약에 연락이 안 되시면은 그 다음에 또 차선으로 또 다시 한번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어서 또 네 분을 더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당첨자분은요, 다둥이 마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세 번째는 필림이시고요. 네, 네 번째는 지구남자님입니다.
마지막 당첨자님은 현이슈님입니다. 일단 이렇게 지금 총 5분이 지금 제가 지금 추첨을 해드렸고요. 일단 먼저 당첨되신 분들은 너무 이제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 부분은 이제 다시 이제 영상을 이제 풀샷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건 다 같이 이제 올라갈 예정이고요. 일단 뭐 우선적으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응모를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저희한테 이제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응모해주신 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만약 이제 나중에 이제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 차량 구입 및 판매가 있으시면은 항상 언제든지 저희 굿모닝 총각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